네, 동영상의 주제는 그렇게까지 궁하게 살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인 뭐 생각인데요. 어저께쯤에 문득 갑자기 스치는 생각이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제가 직장생활 4년? 3년? 아, 4년 차쯤에 차를 이제 그 그랜저로 바꿨어요. 그랜저 요즘 HG로 바꿨는데 처음 나올 때 H 나왔을 때 바꿨는데 당시에는 약간 뭐 직장을 하는 뭐 그 임원급도 아닌데 뭐 그랜저를 타고 다녀서 조금 오버가 조금 있는 면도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드는 생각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만약에 그때 뭐 아반떼나 이런 차를 계속 타서 그 돈을 조금 모았다고 한들 그게 지금 나한테 큰 의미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또 그때 나름 무리를 해서 이렇게 차를 샀는데 뭐 사고 싶었어요. 또 큰 차를. 근데 또 하니까 또 그러면서 제가 장거리 기도를 더 많이 나가게 됐고 그러면서 산신 기도를 다닐 때 사람들을 태우고도 다니게 되고 이렇게 좀 확장이 좀 되었던 것 같아요. 뭐 확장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또 큰 차로 바꿨는데 <clears throat> 살다 보면 꼭 내가 그거를 굳이 만약에 안 하고 뭐 아반떼나 이런 거 탔다 한들 그게 지금 큰 의미가 있었을까? 때로는 뭔가 필요한 시점에는 내가 하고 싶을 때는 뭐 그런 그 정도는 뭐 하는 것이 또 인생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. 내가 굳이 너무 꽁하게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필요한 부분을 또 잘 안 쓰는 때가 있거든요. 근데 너무 이렇게 궁하게, 꽁하게 있으면 앞으로 확장하거나 펼쳐지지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근데 내가 뭔가 할 때는, 뭐 사야 될 때는 또 사야 되고, 또 해야 될 때는 해야 되고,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그 어떤 분들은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작은 차를 타고 이렇게 알뜰하게 잘 다니는 분들도 있습니다만, 그 내가 기도를 다니는 사람이에요. 기도를 다니는 사람인데 기도를 다니는 데는 적어도 뭐 쏘나타 정도, <laughs> 쏘렌토 정도는 있어야 또 장거리를 나가도 피곤하지 않고 또 안정되게 갈 수도 있거든. 근데 만약에 내가 신이 또는 어르신이 계신다면, 야, 너 뭐 과하게 뭐 벤츠를 타고 이런 거는 형편에 크게 오버되는 거는 문제가 될 수도 있죠. 그렇지만 저 정도 선에서는 기도를 다니고 원거리 출입을 나가려면 저 정도는 필요한 것 같아.
그렇다고 하면 그 정도 비용 정도는 어떻게든 본인 신들이 그 정도는 열어는 줄 것 같아요. 어떤 형식으로든 그 정도는 벌어줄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이 있다고 한다면 적어도 내가 좀 한 발짝 나가야 될 때 이 정도 범위 내에서는 조금 지를 필요도 있어요. 그래야 또 그만큼의 돈이나 인연들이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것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못 나가는 것 같아요. 굳이 꽁하게 이렇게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때로는 인생이라는 것은 내가 그대로 그 삶의 한 부분을 그렇게 선택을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나는 그냥 쫄래쫄래 맨발로 이렇게 걸어 다니겠다. 그러면 그냥 내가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신이나 나를 도와주는 분이 없는 일반인은 아, 내가 여기서 <laughs> 차를 지른다고 해서 갑자기 이런 사람 나오진 않아. <laughs> 그런 사람도 나오는 게 거의 없어요. 그냥 무리했나요? 그래서 어떡하지? 이제 카푸어가 되는 거거든요. 카푸어가 되는데 나를 도와주는 신이 있거나 내가 신의 가호를 받는 분이면 이 내가 쓰는 게 명분이 있는 돈, 아, 이 정도는 필요한 돈이에요. 아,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. 애가 우리 애는 공부를 좀 잘하는데 정말 나중에 인류사를 위해서 정말 큰 업적을 남길 아이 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, 아, 나는 우리 아이를 그렇게 키우고 싶습니다. 근데 학원 그 교육비가 한 달에 1,000만 원씩 듭니다. 그러면 어떤 형태로든 그 1,000만 원을 채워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신에서 그 정도는 벌게 해줍니다. 신이 없는 사람이 너무 무리했다가 가랭이 찢은 데가 돼요. 그러게 뭐라고 그랬어. 분수에 맞게 살아야지 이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 아이는 그런 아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에서 선택한 사람이라면 애는 돈이 없잖아요. 애는 돈이 없는데 엄마한테 또는 아버지한테 그 돈을 벌게 만들어줍니다. 어떤 형태로든 채워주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궁하게 꿍하게 또 없다고 이렇게 뭐 기죽고 너무 빈천하게 예, 뭐 그, 그래서 제자면 이제 뭐 명품을 걸치고 막 롤렉스 시계 차고 이거는 좀 과하지만 너무 또 막 옷을 너무 후질근하게 너무 없이 이렇게는 살 필요가 없이 필요한 부분은 또 사야 되는 부분 사고 해야 될 부분은 하고 투자해야 될 부분은 투자하고 이렇게 가면 어쨌든 신이 있다면 채워준다.
뭔가 신에 대해서 아, 난 저쪽에서 이런 거예요. 나 기도를 해야 돼. 기도를 해야 되는데 저 이제 영산에 기도를 하면 어느 정도는 좀 비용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라고 생각한다면 막 그리고 뭐 구타는 그런 돈은 아니지만 저 정도는 요즘 생활에 있어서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인연이 있고 신이 있다면 그 돈은 어떤 방식으로 채워주게 돼 있어요. 신이 없는 사람이 또 무리하면 아이고 돈 쌌네 이러면서 아 효과 있는겨 이래요. 근데 어떤 분이 세션을 하고 나서 세션비가 어떤 방식으로든 바로 채워주신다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신이 있는 사람은 뭐 영산에 기도를 해야겠다 이것도 그냥 질리면 돼요. 어떤 방식으로든 채워줍니다. 기도를 가는데 마티즈 타고 막 모닝 타고 다니니까 너무 고속도로 다니고 뭐 후달려 위험해 죽겠어 이런데 나 그래도 쏘렌토 정도는 응? 모하비도 타고 싶어 이러면 어떤 형식으로든 그냥 질르면 어떤 <laughs> 형식으로든 숨겨놓은 조상돈이든 어떤 형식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신이 있는 사람의 특징이에요. 필요한 부분. 나 벤츠 GLK예요. 좀 무리하다 싶으면 그거는 좀 무리야. 그렇지만 뭐 저 정도 쏘렌토나 모하비, 산타페 정도는 필요하다 이러면 다들 그 정도는 하잖아요. 내가 업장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경우는 그 정도는 채워준다. 그래서 너무 꿍하에 살지 말고 해야 될 부분, 뭔가 마음에서 움직이는 부분들은 질러라. 질러라. 인생 질러라. 그죠? 필요치 않게 막, 아, 뭐, 코인을 해야 돼. 주식 투자해서 돈 벌고 싶어. 이런 것도 안 돼요. 도박은 안 되더라고요. 근데 필요한 부분, 아, 나는 나중에, 나 1,000원 세워주는데, 나 1억 보태고 싶으네, 1억 벌게 뭔가 나는 투자를 하잖아. 이런 것도 됩니다. 이 묘한 게 있어요. 신이라는 것은 믿고 필요한 부분은 던져라! 어떤 형식으로든 그만큼은 돈은 들어온다. 네. 믿습니까? 네. 할렐루야. 네.